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뷰티 정보 공유 플랫폼 코스모체인이 crypto 펀드인 블록크래프터스 캐피탈로부터 후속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최현식 블록크래프터스 캐피탈 파트너는 코스모체인의 뷰티 정보 공유라는 확고한 정체성이 있는 서비스에 주목했다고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암호화폐 시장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영 점 구구 퍼센트, 이더리움은 이 점 영팔 퍼센트, 리플은 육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하는 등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백만 달러 이상인 암호화폐들의 주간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상승폭이 가장 큰 코인으로는 하이콘이 백사십 퍼센트, 시린 랩스 토큰이 육십칠 퍼센트, 익스투스 에듀테인먼트가 오십구 퍼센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폭이 가장 큰 코인으로는 널브스가 팔십 퍼센트, 비전 X가 오십팔 퍼센트, 패트론이 이십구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상승폭 상위권에 있었던 아인스타이늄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화려한 상승을 보였던 코인들은 시장에 살아나면 우선적으로 올라가는 특징을 보여주는데요. 아인스타이늄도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백 사토시 수준에서 한 달 만에 이만 사토시 이상까지 오르는 등 급등을 보였던 이력이 있어 이번 상승장에서도 어느 정도의 반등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아인스타이늄의 가격은 천칠백사십오 사토시, 한화로 약 백이십오 원 수준이며 상승장이 이어질 경우 최소 사천 사토시까지의 상승도 기대됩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뷰티 정보 공유 플랫폼 코스모체인이 crypto 펀드인 블록크래프터스 캐피탈로부터 후속 투자를 유치했다고 지난 칠 일 밝혔습니다. 코스모체인은 블록체인 기반 social 디앱인 코스미를 제공하는데요. 사용자는 코스미에서 화장품 리뷰를 올리거나 댓글과 칭찬 기능 등을 통해 콘텐츠를 평가하고 활동에 비례해 코즘 토큰을 보상받습니다. 코스미는 지난 팔월 말 파일럿 서비스를 시작해 현재 일일 가입자 수 천 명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최현식 블록크래프터스 캐피탈 파트너는 실제 상용화되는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뷰티 정보 공유라는 확고한 정체성이 있는 서비스에 주목했다며 양질의 뷰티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사용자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해 향후 다양한 부분에서 사업 발전 가능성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디스트리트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코인크립토 라마가 나스닥이 오는 이천십구 년 출범할 암호화폐 플랫폼에 상장될 첫 코인으로 리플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미디어에 따르면 리플 측은 이를 위해 나스닥 측과 사 개월 이상 논의를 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내부 관계자를 인용해 나스닥은 암호화폐의 확장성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으며 리플이 최근 시총 이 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점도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리플 재단의 은행 업계와의 협력 관계 수준 역시 나스닥 측이 고려하는 기준에 부합하고 있다는 게 해당 미디어의 설명입니다. 앞서 지난 팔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아이씨오 저널은 나스닥 관계자를 인용해 나스닥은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지침을 제공할 규제 기관을 찾고 이 분기에 코인 거래소를 발표하고 출범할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면 로저버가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가 이루어지면 투자자들은 리스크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며 일정 부분 자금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앞서 이더리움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분리될 때 다수의 거래소들이 replay protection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입었다고 설명했습니다. Replay protection이란 hard forking 암호화폐에서 나타날 수 있는 replay attack을 방지하기 위해 고유 지갑 주소를 생성하는 것을 말하며, replay attack이란 기존 코인과 하드포크로 인해 나오는 새로운 코인이 동일 인증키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쪽 코인의 출금 정보를 가지고 다른 쪽 코인의 출금을 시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하드웨어 wallet 업체 트레저 측은 비트코인 에이비씨 안에 따를 것이며 replay protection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